2021년 2월 1일 미얀마에서는 군부가 쿠데타를 일으켜 정권을 장악했습니다. 선거를 통해 민주적으로 선출된 아웅산 수치가 이끄는 정부를 무너뜨린 것이죠. 군부는 선거 부정 의혹을 제기했지만 국제사회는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미얀마 국민들은 희망에 부풀어 민주주의의 발전을 기대했지만 군부의 갑작스러운 쿠데타는 그들의 꿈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쿠데타 이후 미얀마는 혼란과 폭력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군부는 시위대를 무자비하게 진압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군부의 폭력은 언론 통제와 정보 차단으로 이어졌고 국민들은 진실을 알 권리를 박탈당했습니다. 국제사회는 미얀마 군부를 규탄하고 제재를 가했지만 상황은 쉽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국제사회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미얀마 국민들은 여전히 고통 속에 놓여 있습니다. 2021년의 미얀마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수도 네피도와 최대 도시 양곤을 중심으로 군부의 통제가 강화되었습니다. 거리에는 군인들이 배치되었고 언론은 검열을 받았습니다. 군부는 국민들의 통신을 감시하고 표현의 자유를 억압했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떨며 숨죽여 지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미얀마 국민들은 민주주의를 향한 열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쿠데타의 배경에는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오랜 기간 지속된 군부의 정치적 영향력, 소수 민족과의 갈등, 그리고 아웅산 수치에 대한 지지 감소 등이 그것입니다. 군부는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쿠데타를 일으켰지만 그들의 행동은 미얀마 국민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군부의 폭력적인 진압 과정에서 수많은 무고한 시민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쿠데타 이후 미얀마는 민주주의의 후퇴를 겪었습니다. 정치인들은 체포되었고 시민들의 자유는 억압당했습니다. 군부는 민주주의의 상징인 아웅산 수치를 구금하고 민간인 정부를 무너뜨렸습니다. 경제는 침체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국제사회의 지원에도 불구하고 미얀마는 여전히 깊은 혼란 속에 놓여 있습니다. 미얀마의 미래는 여전히 불확실하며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한 험난한 여정이 예상됩니다. 이 사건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먼저 아웅산 수치는 미얀마 민주주의의 상징과 같은 인물입니다. 그녀는 수년간의 가택연금 생활을 견디며 민주화를 위해 싸웠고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아웅산 수치는 미얀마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지만 쿠데타로 인해 그녀는 다시 억류되었고 미얀마의 민주주의는 큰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그녀의 석방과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이 절실합니다. 미얀마 군부는 강력한 권력을 행사하며 국가의 모든 자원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폭력을 서슴지 않으며 국제사회의 비난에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군부의 이러한 행위는 미얀마 국민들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군부의 잔혹한 행위는 국제사회의 공분을 샀으며 민주주의와 인권의 가치를 훼손하는 심각한 범죄로 규정됩니다. 쿠데타 이후 미얀마에서는 다양한 저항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시민들은 거리로 나와 시위를 벌였고 일부는 무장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군부의 폭정에 맞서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이러한 저항운동은 미얀마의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한 국민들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지만 군부의 탄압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들의 용기와 헌신은 미얀마의 미래를 위한 희망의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 미얀마 쿠데타는 국제사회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국제사회는 미얀마 군부를 규탄하고 제재를 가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재가 미얀마의 상황을 개선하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는 여전히 논란의 대상입니다. 미얀마 쿠데타는 민주주의와 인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국제사회는 미얀마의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제공해야 합니다. 2021년 미얀마 쿠데타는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져줍니다. 민주주의는 어떻게 지켜져야 하는가? 국제사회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개인의 자유는 얼마나 소중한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은 우리 모두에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중요한 영감을 줄 것입니다. 우리는 미얀마의 비극을 통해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깨닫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한 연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야 합니다.